지금 김재형 대법관이 구월 오일 날 퇴임을 하게 되어 있는데, 에, 지난 유월 말까지 각계 청거를 받아서 압축을 지금 세 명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퇴임. 음.
보니까
대법원, 대법관 추천위원회에서 많이 받아가지고 대법원장한테 제청, 그 보낸 게 추천위 통과한 분이 세 분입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군웅 대전, 예, 이균용 대전고등법원장, 오석준 제주지방법원장, 오영준 서울고법 부장판사 세 분인데, 어, 일부 여론은 물론 지금 현재의 대법원이라든가 헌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 진보벨트 이걸 좀 깨야 한다.
이균용. 제가 잘 아는 분의 이름 잘 알고 있습니다. 제주법원장. 예. 예. 예, 예.
거기 뭐 인권법이라든가 무슨 우리법 또 뭐 민변 이런 사람들이 다 장악해 가지고, 어, 그쪽에서 어, 경우에 따라서 정치적 판결을 하고 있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이재명 판결 아닙니까?
우리법, 예. 예, 예. 무죄 판결이죠.
무죄 판결. 은수미도 마찬가지고.
은수미 판결.
어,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세 분이 추천이 됐는데, 일각에서는 또 서육남 서울대 좀 육십 대들이네요. 오영준, 어, 어, 고법 부장판사는 오십삼 세뿐이 안 됩니다만은 서오남이라고도 하고 서육남이라고도 하는데, 에, 너무 그렇게 치중한 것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오영준은 아니고요. 예, 오십삼 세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뭐 세 분 다 뭐 제가 볼 때는 괜찮은 분입니다.
어떻습니까? 최고 엘리트 코스들만 거쳤더군요.
예, 이균용 후보 같은 경우는 아주 그 저하고도 같이 근무도 하고 많이 했지만은 그 이 민사 실력, 민사법 실력이 뛰어나고 어, 그런 분인데 다만 조금 그거는 지금 십육 기는 한참 지나가 버렸거든요.
네. 예.
어, 또 십육 기에서 대법관 된 분도 있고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 어, 좀 불리, 불리하고 그다음 오석준 어, 저기 제주지방법원장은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좀 개인적으로 잘 알 겁니다 아마.
음. 제주지방법원장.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좀 보수적이고 어, 그리고 지금 연수원 기수도 어, 아직 그 대법관이 될 기수고 어, 좀 그래서 예, 적정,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영준 부장 뭐 실력 뛰어난 걸로 있지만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사법부가 너무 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예. 오영, 음. 야, 그렇게 되겠네요. 나이도 육십 세인가 보니까 아주 적절한 것 같습니다. 음, 예.
물론 윤석열 대통령 재임 시에 아, 거의 다 한 분 빼놓고 다 갈립니다.
음.
갈리긴 갈리지만 이게 갈리더라도 이게 시가 시차가 있으면 계속적으로 좀 너무 진보에 편향된 판결이 나오면 안 된다.
예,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아마 김명수 대법원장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아마 협의가 있지 않을까 하면은 조금 불리하지 않을까.
음.
어, 장단점이 다 있는데,
뭐 세 분 다 성향은 좀 보수 쪽이 아닌가 그렇게도 얼핏,
오, 오, 오영준 후보는 조금 보수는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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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런 나이가 오십삼 세인가 보니까 아, 상당히 젊은 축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실력은 실력자로는 알려져 있는데, 예, 다 뛰어납니다.
어, 실력은 다들 뭐 대법원에서 아주 예, 법원 행정처 또 대법원 재판연구관 아주 엘리트 코스들을 거친 아주 엘리트 판사들이네.
대법관 될 만한 실력자들입니다. 예, 예. 이균용 후보가 이제 제가 그 재판연구원 할 때 같이 했었습니다.
음, 예.
옆방에, 다른 방이지만.
음, 음.
오석준 후보는 이제 후배고, 예.
그러면 수중에는 윤곽이 나옵니까?
이제 청문회도 해야 되고 하니까 대통령한테 예, 한, 예, 한 사람 뽑아서 올려야죠.
어, 그러니까 우선 한 사람한테 점거를 해야 뭐 내부적으로 협의를 하지 않겠습니까? 뭐 예, 김명수 대법원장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닐 거고 뭐 여론도 다 듣겠지만 무슨 또 대통령의 의중이 어떠신 그거 이제 서로 조율을 해야 대통령이 결국은 추천을 하는 거니까요.
대통령하고 협의하죠. 예, 예. 그, 아, 저청, 예. 의중이 어떤지, 예. 국회에다가 이제 임명 동의안 보내는 거니까요.
음, 예. 그러면 다음 주쯤 어,
구월 오일이면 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는 대통령한테 올려야겠죠.
예.
그래 국회가 지금 <laughs> 구성이 안 돼 있어요. 이것도 또 청문회 없이 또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어, 이번에 이제 타결이 됐습니다. 십이일 날 에, 국회 상임위가 십일 대 육인가로 해가지고 어, 행안위는 국민의힘, 어, 저 법사위는 국민의힘이 이제 가져오는 거고 지금 어, 과방위 그건 이제 민주당인데 서로 일 년씩 돌아가면서 자 그렇게 타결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 그러시구나. 음, 음, 음. 법사위는 어떻게, 예, 과방위, 예.
이 년을 일 년씩 바꾸자.
음,
<laughs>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세 명의 예, 대법관 후보자 중에서는 제가 보니까 오석준 제주지방법원장이 조금 앞서는 것 아닌가.
뭐 청문회는 조금 유리한 입장이 있죠. 여러 가지 이제 뭐 실력은 다 더 좋으신데 어떤 유불리를, 그러니까 그 기수 배정이라든가, 어, 모든 걸 따졌을 때 그렇다는 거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것. 예, 또 하나는 김오수 검찰총장이 물러난 지가 꽤 됐죠. 아마, 어, 오월 육일 날 물러났으니까 거의 뭐, 예, 꽤 두 달이 넘게 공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한참 공석이네요. 두 달, 예,
지금 지난 십이일부터 이렇게 이제 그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가 구성이 돼가지고, 어, 국민 또 추천을 받아가지고, 어, 십구일까지 마감이 된 모양이에요.
예. 그렇죠. 음, 예.
뭐 얼마나 들어왔는지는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만 또 장관도 추천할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예, 예. 뭐, 뭐 많더라. 개인, 법인, 단체, 뭐, 예.
예,
추천, 그,
전체적으로는 이제 뭐 어느 정도 틀은 잡았겠죠. 어, 내부적으로. 어, 그리고 그 추천위원회도 다 구성이 됐고, 위원장은 김진태 전 검찰총장이 됐고, 어, 사실은 너무 늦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 전 검찰총장. 음. 예.
검찰총장이 두 달 이상 공석이지만 그 이전에 또 사실은 한 어, 김오수 총장이 또 사표를 내고 어찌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한 사 개월 이상이 공석인 상태에다가 또 실질적으로 검찰 인사를 한동훈 법무장관이 뭘 인사권자기는 합니다만은 어, 총장이 부재한 상태에서 다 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어, 검찰총장의 참모진까지도 다 해버렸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제 후임 검찰총장 와봤자 식물총장이나 허수아비 총장뿐이 더 되겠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고, 어, 거기다가 여러 가지 또, 어, 청문회 그런 사정도 만만치 않아서 일부 그 대상자 중에는 뭐 이렇게 고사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laughs> 음.
어, 그래서 사실은 너무 늦었기 때문에 빨리 이것도 서둘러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이런 인사 문제, 이런 것들도 사실은 대통령의 지지율에 많은 영향을 주었거든요.
그렇죠.
왜 검찰총장도 없이 막 그렇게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뭐 전부 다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예, 아, 검찰총장까지 다 하고 있는, 검찰총장까지 다 하고 있지 않느냐.
왕 소통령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일 인 삼 역, 거기다, 어, 저 민정수석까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예.
그런 것들이 우리 국민들 눈에는 좀 거슬려 보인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현직 검찰로는 김후곤 서울고검장, 노정연 부산고검장, 이원석 대검 차장, 그리고 여환섭 법무연수원장, 이두봉 대전고검장. 벌써 이, 이런 사람만 해도 여섯 명인가 이렇게 되네요. 한 여섯, 일곱 명 되고, 전직 검사로는 배성범 전 연수원장, 구본선 전 광주고검장, 한찬식 전 서울 동부지검장 등, 예, 조남관 씨도 있고, 그래갖고 한 열 손가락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조남관 씨도 있고. <laughs> 뭐, 예, 예.
어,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좀 관리형 검찰총장이 되느냐, 실세형, 어, 윤석열 라인 검찰총장이냐, 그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이원석 대검차장이 실질적으로 이번 인사도 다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예.
한동훈 장관하고 협의해서 어, 그런 분이 되느냐, 아니면은 좀 기수를 높여가지고 관리형으로 좀 어른으로 <laughs> 앉아있는, 약간 뭐 힘은 빠지지만 그런 검찰총장을 두느냐, 그걸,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뭐 대통령 의중이니까 뭐 알 수는 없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여성에 대한 배려가 좀 적었다 해가지고 갑자기 그 이후에는 여성을 몇 분 장관 후보로
음. 네.
근데 그것도 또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두 장관 다 지금 교육부 장관은 뭐 그대로 임명을 강행을 했습니다만은 결국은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또 사퇴를 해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퇴했죠. 했지만, 예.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제 생각에, 어, 지금 뭐, 지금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사람들 다 뭐 괜찮은 사람이겠죠.
예. 예.
어, 검찰에 이 정도 지위까지 오르려면은, 어, 괜찮은 사람인데, 아, 제일 중요한 거는 한동훈 장관하고 어떤 그게 좀 맞아야 될 것 같다.
네. 예.
케미가, 케미라 그러죠.
그래야겠죠.
그렇지 않고는 이게 지금 너무 중요한 사건들이 많아요.
예. 지금 서해 피살 공무원 그 사건, 월북 조작 사건, 그다음에 탈북어민 강제 북송 의혹 사건, 뭐 원전이라든가 지금 현재 이재명이라든가 또 문재인 전 대통령과 관련된 사건들, 이런 것들이 지금 쌓여 있기 때문에 호흡이 안 맞아버리면은 정말로 혼란스러울 건.
앞으로 사건, 사건, 원전, 예. 그, 이재명 사건이 제일 크죠, 크기는. 예. 예. 아, 그러면 완전히 지금 지지율 안 그래도 낮았다 그랬는데 더 내려갑니다.
예, 예,
이게 그, 그냥 일반 형사사건 같으면 관계없지만은 음. 지금 그 고 교수님 몇, 언급한 몇 사건, 몇몇 사건들 다 정치적인 사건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예,
정치적인 사건을 잘못하면은 이거는 진짜 그 부메랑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장관하고 어떤 그, 어, 케미가 잘 맞는 어, 그, 어, 사람이 총장이 돼야 한다. 꼭 이게 뭐 검찰의 독립성을 해치는 이런 취지가 아니고, 어, 그 소신은 지키면서도 어떤 능력도 발휘하고 어떤 정무적 감각도 있고 이런 사람이 돼야 한다.
예,
그러면은 결국은 제 생각에는 그 아까 말씀하신 이원석 대검차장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관리자거든요.
예.
예, 관리자로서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지금 현재 뭐 고검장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어, 관리 측면은 약간 벗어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저는 그 이원석 대검차장이 가장 그, 어, 저 그래도 힘, 저기, 예, 뭐 힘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힘을 받고 있죠. 어, 뭐 아주 뭐, 어, 윤 대통령의 측근 인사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참모 라인들은 이원석 대검 차장을 미는 것 같은데, 또 검찰에서는 또 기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어, 기수가 좀 낮기 때문에 에, 이제 대검 총장이 돼버리면 그 윗선 윗기들이 옷을 벗어야 하지 않겠느냐, 뭐 그런 측면도 있는데, 사실은 뭐 윤석열 총장 됐을 때 김오수랑 뭐 옷 벗었습니까?
뭐 이십칠 기인데 뭐 크게 낮은 것도 아닙니다. 예. 음. 뭐 그런 면은,
그 육기들도 그냥 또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앞으로도,
그러니까 크게 그런 것은 개의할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검찰도 그런 기수 문화, 이런 것 때문에 검찰이 어떤 독립성이 없고 이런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예, 파괴해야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명 뭐 한다면은 노정연. 그죠? 상징적인 의미는 있으니까.
근데 여성인데 현실적으로 검찰 내에서는 장악력이 도저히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문제, 상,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상징적 의미에.
예, 그러면은 뭐 검찰총장이 있으나 마나 한 꼴이 돼버린다는 게 검찰 내 의견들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어떤 그,
뭐 그분도 부산 고검장까지 갔을 때는 벌써 그만한 역량이 쌓였지만 아직은 검찰 내에서는 문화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철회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철회고 뭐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저는 이제, 예.
근데 문제는 지금 임은정, 지금 대구지검, 어, 지금 중경단이라고 중요경제범죄단 그 부장검사로 내려갔죠.
예. 아, 아, 아. 뭐 감찰관 했던가요? 음. 예.
어, 저, 어, 법무부 감찰 담당관 하다가.
예, 하다가, 예.
어, 근데 본인이 지금 지난번 윤석열 검찰총장 할 때도 그때도 그 추천을 받았죠. 이거 국민 추천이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자기 팬덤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뭐 언론 인터뷰에 나와서 씨비에스인가? 내가 검찰총장은 지금 뭐 윤석열 검찰총장이나 김진태 검찰총장보다도 더 잘할 수 있다. 어? 그분들보다 또 내가 더, 어, 얼마든지 검찰총장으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큰 소리를 빵빵 치고 있습니다.
자가 발전하고 있네.
예, 나는 끝까지 이게 남아서 파수꾼 역할을 하겠다.
근데, 아니,
이렇게 잘.
객관적으로 뭐 누가 보든 간에 아닌 건 확실한데, 그, 그런 말씀을 또 방송에까지 나와가지고,
예. 근데 이분은 뭐 무슨 그 고가평가가 나빠가지고 그게 뭐 걸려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 뭐 걸려있고 안 있고 간에, 임은정 그 감찰관 시절에 어떤 한 여러 가지 징계에 관여한 거, 이런 거 볼 때, 제가 볼 때는 어떤 검사로서의 능력보다는 정치인으로서 능력이 더 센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분이 만일, 아, 검찰총장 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 영 퍼센트지만은 자기 말대로 된다 하더라도 검찰의 독립성은 완전히 물 건너간다.
예. 예. 음. 어, 그래서 본인도 그 언론 인터뷰에서 그랬대요. 나한테 정치하라는 사람이 지금 너무 많다.
그러니까 정치에 하면 돼요.
어, 변호사 안 하실랍니까? 하니까 정치하라는 사람이 많은데, 어, 자기 책이 하나 최근에 썼습니다.
음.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검찰 내에서 이렇게 나한테 핍박을 하고 그러지만 나는 검찰에 남아가지고 끝까지 검찰에 잘못된 것을 이렇게 호루라기를 부는 파수꾼 역할을 하겠다.
아마 다음 대통령 시대에 진보로 바뀌면 검찰총장 하려고 지금, 예, 예, 발전하고 있네.
어, 뭐 조금 벌써부터 그러고 있는 거였어.
예.
어, 어쨌든 뭐 대법관 또 검찰총장 이렇게 빨리 임명을 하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검찰총장. 예.
너무 공백이 길어지고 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자꾸 인사 문제가 어, 혼란을 겪을수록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검찰총장도 기왕에 어, 검찰총장 추천위원회가 구성이 됐고 또 후보들도 이렇게 다 추천이 됐다 그러면은 자꾸 늦춰가지고 왜 그렇게 안 오고 있느냐 이런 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기왕 할 바에는 무슨 기수 따지고 뭐 그런 거 할 필요 없이 딱 할 수 있는 사람, 장관하고 호흡 맞출 사람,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탁탁 호흡을 맞춰서 제대로 나라를 끌고 가고 수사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해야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